자, 본문 3으로 시작되지만 어떻게 계속 이어서 뭐와 접근은 뭐와 같다? 소유와 같다. 그 내용이야. 아까 말했어. 무엇이 공유경제인지 다섯 가지 개념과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를 살펴본다고 했잖아요. 저 다섯 가지 개념을. 그럼 금방 현우의 얘기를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제 나올 거야. 자, why pay a lot of money for something when you can rent it? 왜 pay 지불하느냐, 뭐를? 많은 돈을. Something 무언가를 위해서. 뭐 할 때? 네가 can rent it 그것을 빌릴 수 있을 때. 어떻게 빌려요? More cheaply 더 싸게. 누구로부터? Other people online. 다른 사람으로부터 온라인에서 더 싸게 그것을 빌릴 수 있는데 왜 더 많은 돈을 지불하겠느냐라는 얘기인 거죠. 자, 여기 why pay 다음에 이렇게 do you 이렇게 생긴 됐어요. 의문문인데 do you 뭐 또는 would you 두 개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쵸, 더 싸게 뭐 할 수 있는데, 빌릴 수 있는데 왜 많은 돈을 지불하겠어, 그쵸? Why 왜 own 소유하느냐 something 그것을 뭐 할 때 you can have access to it without owning it. 왜 소유하느냐 무언가를 뭐 할 때 네가 can have access 뭐 할 수 있을 때 접근할 수 있는데 그것에 그 무언가에. 얘도 조동사의 과거형 아니잖아. 얘도 그냥 뭐뭐 없이 라는 뭐다? 전치사다. 뭔가 ing. 소유하는 거 없이 그것을 소유하는 거 없이 접근할 수 있는데 왜 무언가를 소유하려고 하느냐. 그렇죠? 더 싸게 빌릴 수 있고요. 또 사지 않아도 뭐 할 수 있는데 접근할 수 있는데 왜 돈을 지불하냐 이라는 뜻이죠. 네, 그것은 위에 거겠죠? 뭐 하는 거? 싸게 빌릴 수 있는데. 됐어요? 많은 돈을 지불하는 거. 그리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즉 접근할 수 있는데 왜 소유하느냐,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principle 뭐이다? 원리, 원칙. Behind는 뒤의 라는 뜻이나 뒤의 그러면 배경 원칙이다. 배후의 원칙이다. 뭐의 배후의 원칙이야? Sharing economy 공유 경제의 배후의 원칙이다. 배경 원칙이다. That 앞에서 가로할게요. 또 나왔어. 주격 관계대명사. Sharing economy 단수네. 그래서 뭐 나온 거야? Enables 나온 거야. 기억하고 가능하게 해준대. OV 목적어, 목적격 보어. 지각과 사역동사 아니죠? to부정사인 거야. 사람들이 share 공유를 가능하게 해주는 뭐를? 자동차나 숙박시설이나 다른 아이템을 가능하게 해주는 공유 경제의 뒷이야기다. 배후 이야기다. 됐어요? Because 때문에 이제 너희들은 그들은 can get 얻을 수 있대. Whatever they need whenever they want. 자, 동사 다음에 나오는 whatever는 뭐야? 목적어 자리야. 그래서 얘를 복합 관계사라고 하거든. 복합 관계사. 그래서 저기 whatever는 뭐냐면 관계사, 동사 다음에 나오니까 무슨 절이야? 명사절이야. 오케이? 그럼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anything that, anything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런데 부사절로 쓸 때도 있거든. 그럼 no matter what으로는 안 돼. 얘는 부사절일 때 써요. 부사절일 때. 얘는 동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자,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얻을 수 있대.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they 그들이 원할 때마다. 저기 저 whenever는 부사절이야. 그래서 쟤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no matter whenever. 그들이 원하는 것을 원할 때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비즈니스 모델은 공유경제 비즈니스 모델은 instantly 즉시 connect 뭐 할 수 있대? 연결할 수 있대. owner 소유자. 근데 untouched 만져지지 않은 자산. 손이 닿지 않는 자산을 가진 소유자와 누구랑? other 사람들과. 자, willing 앞에서 하죠. 현재 분사. 기꺼이 뭐뭐하는, 지불하려고 하는 그것들을 사용하는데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뭐 해준다? 연결해준다. Connect with 소유자인데 어떤 소유자야? 만져지지 않은 자산을 가진 소유자를 누구와? 사람들과. 그것들, 그럼 그것들은 뭐야? 손이 닿지 않는 자산들이 되겠죠.
주영 그것들. 자, is easy 쉬운 접근은 콤마 콤마 삽입이라고 했어. 그럼 made 앞에서 가로 열고요. Technology에서 가로 닫고요. 쉬운 접근은 만들어진, 얘도 과거분사죠. Possible 가능하게 만들어졌어. 뭐에 의해서? 인터넷 기술에 의해서 가능하게 만들어진 쉬운 접근은 is이다. Now 이제 as good as 뭐와 다름이 없다? 소유와 다름이 없다. 됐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 선화 전기 드릴에 관해서, 그렇죠? 소유는 뭐와 두 번째 개념에 대해서 나온 거야. 두 번째 개념도 인터넷과 관련돼 있네요. 그렇죠? 됐습니까? 그래서 공유경제 다 인터넷과 관련이 있어요. 마지막 정리를 하면 중요 문장을 안 드렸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 that부터 여기 want까지. That부터 want까지 중요 문장 길죠? 한 문장. 그게 다 한 문장이었어. 기억해두자. 그러면 마지막 여기 정리하면 그 that은 뭐다? 왜 빌릴 수 있는데 더 싸게 빌릴 수 있는데 소유하느냐? 하려고 하느냐? 그 다음에 자, 소유하는 거 없이 접근할 수 있는데 왜 소유하려고 하느냐? 그것이 원리이다, 원칙이다. 뭐 공유경제 뒤에 있는 원리이다. 주격관계 대명사, 선행사, 수일치 기억하자라는 얘기했고, 그 다음에 whatever 복합관계사 뭘로? Anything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 whenever 복합관계 부사 뭘로? 부사절 no matter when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라는 포인트 기억하시고요. 자, willing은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현재분사 사람들이 기꺼이 뭐뭐 하는 거잖아. 능동이죠. 그러니까 ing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콤마 콤마 삽입구인데 인터넷 기술에 의해서 가능하게 만들어진 접근이야. 그러니까 만들어지니까 뭐다? 과거 분사다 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본문 3 세 번째예요. 세 번째 뭐였어? 지금 나오는 produce less. 뭐해라? 생산해라. 덜 생산해라.
네.
그러면 you will waste less. 뭐 할 거래? 더 적게 소비할 거래 라는 겁니다. 세 번째 개념이에요. 덜 생산해라. 그러면 덜 뭐 할 거다? 낭비할 거다 라는 얘기 해보겠습니다. 선아 is a computer programmer. Who 앞에서 가로 열고요. 색깔펜으로 할게요. Who 앞에서 가로 열고 works mostly at home but sometimes goes to the office to have meeting까지.
자, 컴퓨터 프로그래머인데 어떤 프로그래머냐면 work, 일한대. mostly, 대개 어디에서? 집에서. 하지만 때때로 사무실을 간대. 뭐 하려고? 회의하려고. 그래서 여기 동사 나오죠? 주격, 선행사, 뭐일치? 수일치 조심하자라고 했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단수, 선행사 수일치 조심하자고 했어요. 컴퓨터 프로그래머는 다 집에서 하잖아. 컴퓨터 프로그래머 말고 뭐 디자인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다 재테크 근무하신다라는 거 볼게요. 자, she doesn't own, 뭐 하지 않는데요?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는데. 하지만 rent, 빌린대요. one, 한 대를 빌린대. 뭘? through a sharing platform, 공유 플랫폼을 통해서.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she need a ride to work. 필요할 때마다, 일하러 갈 때 타기가 필요할 때, 일하러 갈 때 탈 것이 필요할 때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그래서 doesn't, does에다 v1이라고 적고 rent에 v2라고. 자동차는 없는데 일하러 갈 때 자동차가 필요할 때만 빌린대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but for the sharing service. 어? 우리 대표법 나왔네. But for 공유 서비스. One more could, one more car would네. 아, but for 다음에 would be. 조동사의 과거형과 동사 원형 나왔어. 가정법 과거야, 과거 완료야? 이주영?
어디야?
Would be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과거.
과거. 과거는 무슨 사실에 대한 반대?
현재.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그래서 but for 뭐랑 똑같다고 그랬죠? Without이랑 똑같다고 했죠. 자, without 명사. 아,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 그랬어. 무엇 무엇이 없다면, 없었다면. 그래서 without 대신 but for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but for 나온 거야. 그럼 withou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리고 if it were not for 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어. 그 다음 if 생략하면 나 생략됐어요 라고 알려줘야 된댔죠? Were it not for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앞에 이가에는 본문 2에는 뭐 나왔어? 가정법 과거 완료 나왔어. But for는 공통 다시 기억하면 뭐였어? If it had not been for였어. 그쵸? 얘는 가정법 과거라 if it were not for다. 두 가지가 나와. 가정법 과거 완료 나왔고 지금 과거 나오죠? 분명히 두 개 뭐 할 수 있다? 섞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 챙겨두자. But for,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챙겨두자.
자, 가면 but for 없었다면, 뭐가 공유 서비스가 없었다면 one more car, 한 대 이상의 자동차가 would be made, 뭐져야 된대? 만들어져야만 한대. 자, only to 부정사라고 해서 결과라고 적자. 결과. 얘들아, 우리 to 부정사 용법 중에 부사적 용법 중에 결과가 있어. 부사적 용법 중에 결과가 있어요. 부사적 용법 중에 결과. 그럼 얘 보통 only to 부정사 또는 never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라고 해석해요. 자, 그래서 결국 stay는 무슨 뜻이야?
머무르다.
머물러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야. 또는 유지해야만 합니다 라는 뜻인데, 또 하나 표현, 우리 2형식, 아이 지겨워. 2형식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 보어죠. 이 동사 중에 저기 stay, 그다음에 become, 뭐 remain도 있지만 두 개만 적을게. 보어 자리야. 그럼 보어 와야 되죠? 뭐 쓸 수 있어? 형용사는 뭐 할 수 있어? 쓸 수 있는데 뭐는 못 써, 얘들아?
부사.
부사는 못 쓰죠. 됐어요? 그럼 저 stay 다음에 still이라는 뜻이 나와야 돼. 자, still이 형용사로는 정지한, 고요한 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부사로는 잘 알다시피 여전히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저 still은 뭐야? 형용사 나와야 되고 부사 안 되니까 형용사죠. 정지한 상태로 있게 됐네. 자, 한 대가 만들어져서 only 결국 뭐한 상태로? 정지한 상태로 있어야 된다. 됐습니까? 여기 완전 지뢰밭 still 얘 뭐다? 형용사다. 기억하자. 여기 still 형용사. 오케이. 별표. In her garage, 어디에? 차고에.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 차고에 정지한 상태로 있어야 한다. 자, 그래서 우리 중요 문장 but for부터 어디까지? time까지 형광펜.
어, 이거 형광펜 아니구나. 어디야?
But for부터 어디까지? time까지. 중요 문장 형광펜.
이상한 느낌이지? 이거 아닌데?
자, in order to 뭐뭐하기, 뭐뭐하기 위해서.
위에.
So as to로도 바꿔 쓸 수 있고. 지겨워. 그냥 다 지우고 그냥 to만 남아도 된다 그랬어. 사용하기 위해서 her car more often, 그녀의 자동차를 더 사용하기 위해서 she would drive to place 앞에서 where 앞에서 또 가로 열고요. She usually goes on foot now까지 가로 닫고요. 그녀는 운전해야 했을 것이다. Would drive 어디에? 장소에. 근데 그 장소는 어떤 장소예요? She usually, 그녀가 보통 걸어서 가는 장소. 그래서 우리 여기 어디다가 아까 would be 이거 있었죠? 네모 박스 치고 여기다도 네모 박스. 뭐가 공유 서비스가 없었다면 한 대 이상의 자동차가 만들어져야만 해. 공유 서비스가 없었다면 또 뭐 해야 돼? Would 운전해야만 해. 시원. 관계부사랑 관계대명사의 공통점.
아, 선생님, 제가 그게 모르겠어요. That 쓸 수 있죠, that.
아, 그렇지. 그건 그런데.
한 개만 말하면.
승환.
네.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앞에는 항상 뭐 있어야 된다?
명사.
명사, 선행사 있어야 된다.
그거
그러면 구분하는 방법. 저기다 where를 쓸지 which를 쓸지 어떻게 구분한다 그랬죠?
완전.
완전, 불완전이래, 시안아. 어떤 게 완전?
관계 부사가 완전.
관계부사가 완전. 잘 찍었어. 완전한 문장이 오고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 온다고 했어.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where 다음에 그녀가 보통 goes 가는데 걸어서 갈 곳이니까 완전하네. 그다음에 where 관계부사라고 색깔펜도 적어놓고 She thinks, 그녀는 생각했대. The sharing economy contribute to saving the environment 까지 보면 그녀는 생각했대. 뭐는? 공유 경제는 contribute 기여하다. She think 뭐 생략됐니? That 생략됐네. 여기 that은 명사절의 접속사 that.
공유 경제는 contribute 기여합니다. 또 여기서의 포인트 to는 얘들아 전치사야. 그래서 뭔 항상 saving 나와야 된다. ing 동명사 기여한대. saving the environment 뭐를 기여한대? 환경에 기여한대. Since는 뒤에 시간 나오는 거 알죠? 접속사네요. 뭐뭐 때문에. Less car use 자동차를 덜 사용하는 것은 mean 의미합니다. 뭐를? 줄어든 감소된 CO2 emission 방출을 이야기합니다. 자, 덜 사용되는 자동차, 덜 자동차를 사용하는 것은 의미합니다. 뭐를? 줄어든 감소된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의미하기 때문에 환경을 구하는 데 기여를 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포인트 선아는 컴퓨터 프로그래머라 어떻게 보통 집에서 일하고 가끔 회사 나간대. 자동차가 있다 없다? 없다. 자동차가 없어서 공유 플랫폼에서 필요할 때마다 빌린대. 공유 플랫폼이 없었다면 현재 자동차는 이상 만들어졌고 그 자동차는 항상 어디에? 그녀의 창고에 머물러야 한대. 됐습니까?
Garage가요? Garage?
Garage가 아닌 garage에서 창고. 그 다음에 그녀는 생각했대. 어? 돈도 절약할 수 있지만 경제적으로도 좋지만 이산화탄소가의 배출을 감소하는 건 뭐에도 좋다? 환경에도 좋다고 생각했대. 그래서 이 세 번째 개념인 덜 생산이라는 내용이었고요. 어법적으로 달아줄 건 뭐? Who 주격관계대명사면서 선행사 수일치 문법으로 나오면 혹시 영작으로 나오면 틀리지 말라고. 자, buffer 요건 대표어법. 그래서 주기문장 졌자고 했고요. Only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오면 결과 뭐뭐 해서 뭐뭐하다. 만들어져야만 한데 결국 뭐 하게 된대? 머물게 된대. Stay는 대표적인 몇 형식 동사? Stay 비형 이형식 동사 become도 마찬가지고요. 이 형식은 뒤에 보어 놔야 되는 보어자는 형용사 쓰고 뭐 못 쓴다? 부사 못 쓴다. 네, stay는 형용사로 무슨 뜻이다? 정지한 이라는 뜻이다라는 포인트 기억하자고 했고요. Where 관계부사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의 공통점 앞에 명사 있다. 뒤에 완전하다 불완전하다로 판단한다. 그다음 두 번 마지막 contribute to 전치사. 그래서 뭐다? Ing 명사 와야 된다라는 포인트. 또 접속사 since 때문에 아예 지겨워 as because로 바꿔 쓸 수 있다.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내려주세요.
어디서? 어디서?
네, 맞습니다. 아니요. 네, 좋습니다. 자, 항상 우리 지금 동현이 같은 경우 처음 왔지만 처음에 핵심 얘기할 때 뭐라고 했어? 예시 나오고 그게 어떻게 작용하는지 나온다고 그랬어. 그렇죠? 선화에 대한 예시가 나왔고 그 공유경제 플랫폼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또 나와요. 자, though 지겹다. 동현아.
예.
자, 쉰 거 안 아깝게. 무슨 뜻?
Although.
무슨 뜻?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렇지. 비록 뭐뭐일지라도. 말했죠? Although, even though로 바꿔 쓸 수 있어. 자, 비록 뭐 not primary driven by environment goal까지 보면요. drive는 이끌다 라는 뜻이다. 이끌려지지 않았을지라도. 뭐에 의해? 환경 목표에 이끌려지지 않았을지라도. 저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분사구문으로 볼 수도 있고요. 또는 뭐로도 볼 수 있어요? 접속사, 주어, 비동사 생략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though랑 driven 사이에 it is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It is. 그럼 it은 당연히 sharing economy가 되겠죠. 공유 경제가 환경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어? 아니죠. 공유 경제가 환경, 지금 환경 얘기는 지금 방금 조금 나왔어. 그치? 뭐까지 지금 개념을 세 개 얘기하는데 환경 문제 잠깐 나왔어. 그쵸? 그죠? 자, 뭐가 그것이 공유 경제가 주로 이끌려지지 않았다, 즉 추진되지 않았을지라도, 환경 목표에 추진된 것은 아닐지라도 the sharing economy brings considerable benefit to the environment. 공유 경제는 brings 가져온대.
가져가죠.
뭐를? considerable 무슨 뜻? 합리적인, 좀 상당한, 뭐 합리적인 이익을 가져왔대. 합리적인 이익을 가져왔대. 이익을 어디에? 환경에 뭐 상당한. Consider이 고려, 고려할 만한 그 상당한 뭐를 이익을 가져왔대. 어디에? 환경에. 뭐 때문에? 환경 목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한 합리적인 이익을, 이익 혜택을 가져왔대. 자, resource are used 자원이 사용하니 사용되어지니 사용되어지니까 수동. 자원은 사용되어진대. Most efficiently 어떻게? 더 효과 적으로. 자, 앞 타임에 나왔어. 콤마 다음에 나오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의 무슨 적용법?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 뭘로 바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어. 그리고 그것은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help 도와요. save 뭐 하는데? 절약하는데.
뭐를? Material and energy, 자원과 또는 자재와 에너지를, 자재, 재료, 에너지를 구하는 것을, 절약하는 것을 돕습니다. 시연아, 이 which 대신 that으로 바꿔 쓰는 거야, 그쵸?
아니죠?
그렇죠. 아니죠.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that으로 바꿔 쓴다, 못 바꿔 쓴다? 못 바꿔 쓴다까지 기억하고. Example, 예를 들어, 여기 연결어 나왔다. 챙겨 챙겨. 야, 우리 아까 여기 though도 챙겨 챙겨. 어쨌든 연결어잖아.
그래서 졸라 쉽네.
예를 들어 car sharing service are proven to yield environment friendly results까지 보면 자동차 공유 서비스는 proven, prove가 무슨 뜻이에요?
증명하다.
증명하다. 그러면 are proven이니까 증명되었다. 수동이죠. To yield 의 목적격 보어인데 뭐 했다고? 산출한다고. 만들었다고. 환경 친화적 결과를 산출했다라는 것을 증명했대. 자, 스터디. 그 연구는 have found 발견했습니다. 뭐를? Car sharing help reduce CO2 emissions significantly 에서 여기까지 바로 갖고 자동차 공유는 help 도와요. reduce 뭐 하는 거? 줄이는 거. 뭐를? 이산화탄소의 emission 배출을 significantly 어떻게? 상당히야. 얘는 부사죠. 상당히. 얘는 아까 형용사고 얘는 부사야. 상당히 줄이는 거죠. 자, 또 여기 help 두 개 나왔어. 여기 help, help. 근데 얘들아, save도 뭐야? 동사고요. 그 다음 reduce도 동사죠. help가 뭐 이렇게 동사를 취할 때 to는 이렇게 생략을 하기도 합니다. Help, 선생님 help도 동사고 reduce도 동사인데 이거 못 써요? 어, 맞아. 그런데 to가 생략된 거야. 라는 포인트 기억하시고요. 됐습니까? 자, 우리 대표본 나왔네요. What 앞에서 바로 읽어요. 어디에서? Aspires to에서 바로 닫고요. 다 주어입니다. 자, sharing economy 공유 경제가 aspires to 열망하는 것은 간대.
관계대명사, 명사절에 관계대명사를 써. 열망한 것, 추구하는 것은 is 이다. A more sustainable ways. 더 지속 가능한 방식이다. of 전치사 utilizing 활용하는 것, 이용하는 것, limited 제한된 자원을 활용하는 것에 대한 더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누가 여기에 넘기지 마. 그래서 여기서 중요 문장은 어디? 여기 what부터 어디까지? limited resource까지. 환경 얘기가 한번 나왔거든요. 여기 혹시 요약문으로 나오면 less driving of private car. 자, 덜 개인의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은 by ing 뭐함으로써? 공유 플랫폼을 사용함으로써 덜 운전하는 것은 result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거 적어요?
결과를 낳았습니다. 뭐를? 환경 친화적인 이익을. 그리고 contribute 기여했습니다. 뭐에? Preservations of resource까지. 뭐까지? 보존까지. 뭐에 대한? 자원에 대한 보존까지 contribute 기여했습니다.